안녕하세요. 드디어 제가 컴퓨터를 바꿨습니다. 박수! 자, 제가 이제 컴퓨터를 바꿨으니까 이제 스트리밍을 유튜브에서 하는 게 아닌 트위치에서 하도록 하게 됐습니다. 여태 유튜브에서 제 방송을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. 그 시청자분들 그대로 트위치에서 넘어오셔서 그냥 편하게 방송 보시면 됩니다. 제가 방송 일정에 대해서는 앞으로 트위치에서 방송을 해보다가 일정은 딱히 정해지지 않은 채로 방송을 진행하다가 어떤 요일에 무슨 시간대에 아, 내가 이 날짜에 방송을 키면 되겠구나 라는 게 좀 정해지면은 그때 다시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당분간 방송을 하는 거는 일정이 딱히 정해지지 않은 점 죄송하게 생각하고요. 아무튼 트위치에서 뵙시다. 감사합니다.